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자, 스튜디오 삼익과 신영스팩 10호의 1일차 데이터 좀 살펴보고요. 2일차 예상치에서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약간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튜디오 삼익은요. 1일차의 청약 건수가 48,024건 정도. 이게 DB금융투자 앱에서 경쟁률 새로 고침을 계속 누르니까 4시 30분 이후까지도 계속해서 수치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4시 1분쯤에 작성한 수치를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증거금은 약 423억 원 정도가 유입이 되면서 1일차가 마무리됐네요. 자, 그렇다면 최근에 진행된 다른 종목 대비해서 왜 참여도와 증거금 수준이 낮은 것일까? 기본적으로 DB금융투자는 계좌수가 확실히 적은 증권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닉스와 IBK스펙의 환불금이 내일 나오기 때문에 환불금을 기다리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고요. 또 환불까지 4일이 걸리기 때문에 1일차 참여도가 다른 종목 대비해서는 확실히 좀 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2일차에는 청약 건수가 어느 정도 증가할 것이냐? DB에서 과거에 진행이 됐던 뷰티스킨도 환불까지 4일이 걸렸기 때문에 좀 참고해서 봤습니다. 뷰티스킨이 2일차에 1일차 대비해서 3.07배 정도 증가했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하게 적용을 했고 약 15만 건 정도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0.71주 정도. 저는 0.86주로 끝난 이닉스마저도 균등해서 탈락을 했기 때문에 스튜디오 삼익이라도 꼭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자, 증거금은 4조 원에서 한 4.5조 원 정도까지도 보고 있는데요. 스펙이랑 자금이 약간 분산될 것을 고려해서 4조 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경쟁률은 4183대 1 정도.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서 4,000주를 청약을 한다면 증거금은 3,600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5462를 적용해서 돈을 조금 아껴보자면 비례 한 주는 2,800주, 증거금 2,520만 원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비례 두 주는 6,300만 원, 비례 세 주는 9,900만 원, 풀청약은 21,000주거든요. 네, 2만 주 청약하면 비례 5주 예상합니다. 네, 그럼 넘어가서 신영스팩 10호의 상황을 한번 볼게요. 1일차에는 26,212건 집계됐습니다. 증거금은 160억 원 정도가 들어왔네요. 그렇다면 1일차의 건수는 IBKS 제24호, 하나 30호와 딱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2일차 건수도 좀 참고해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10만 건을 최종적으로 잡았고요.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5.72주, 5주 또는 6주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균등만 참여하실 분들은 10주 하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증거금은 1.7조 원 정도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1486대 1 정도. 아마 내일 기대 수익금을 두 종목의 기대 수익을 좀 비교하면서 스튜디오 삼익과 자금 배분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예상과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 예상치 기반으로 기대 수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 원 청약을 가정을 했고요. 그러면 스튜디오 삼익은 배정 금액이 72,000원, 신영스팩 10호는 배정 금액이 76,000원. 네, 어제 얘기했듯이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배정받게 되는 금액에. 그렇다면 우리의 판단은 기대 수익률에서 갈리겠죠. 어떤 종목이 과연 더 많이 오를 것 같은지. 스튜디오 삼익이 유통가능 금액이 100억 원대이기 때문에 다른 거 다 무시하고 가벼우니까 스팩보다는 훨씬 더 높이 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스튜디오 삼익에, 반대로 스팩이 더 갈 것 같다, 이런 이상급등 현상이 계속될 것 같다 싶으면 스팩에 비중을 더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 오후에도요, 증거금 추이를 제대로 좀 반영해서 예상 경쟁률부터 수정을 해보고요. 대입해서 다시 기대 수익 비교해보면서 청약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내일 아침에는 현대힘스의 상장 라이브로, 오후에는 경쟁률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봬요. 남은 저녁 시간은 푹 쉬세요.